뭐? 바로 불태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믿기지가 않는데? 아, 이거 갖다 버려야 되나? 안녕하십니까? 에이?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에이? 여러분들, 우리가 바이러스하고 세균하고 벌써 사투를 벌인 지 거의 3년이 다 돼갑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는 다 건강들 하시지요? 아무튼 우리가 마스크도 쓰고 손도 씻고 청결을 아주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등장 밑이 어둡다, 요런 말이 있듯이 우리 주변에 항상 가까운 곳에 이 빌런 같은 이 바이러스하고 세균들이 우리 몸속에 침투하려고 그냥 노리고 있다 아닙니까? 그래서 옛날에 범죄와의 전쟁이 있었다면 오늘 이 꾹TV가 세균과의 전쟁을 선포해가지고 모조리 다 박멸을 시키고자 이 꾹TV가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자잔, ATP 측정기입니다. 자, 이 측정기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친구 일단 가격이 거의 200만원 수준입니다. 아무튼 이 측정기가 이제 세균이 자랄 수 있는 환경 수치를 측정하는 기계인데, 그래서 오늘 이 ATP 세균 측정기 요거를 가지고 제가 자주 쓰는 물건들을 한번 측정을 해보고 얼마나 오염이 되어 있는지 확인도 해보고, 만약에 오염이 많이 돼 있다면 오염된 그 바이러스와 그 세균들을 아주 그냥 다 박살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출출출. 꼬고리. 그래서 이 측정기로 한번 이 꾹티비 주변 물건들을 오염도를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기 해볼까요? 이 스튜디오 책상을 한번 오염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측정 전에 요 키친타올 같은 걸로 여기 이제 바닥에 먼지를 살짝 제거를 해주래요. 이렇게 하면은 세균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이런 식으로 해봤자 세균이 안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 면봉을 딱 뽑아가지고 엄청 세게 이제 거의 활처럼 휘듯이 가로로 10번, 이제 세로로 10번 정도를 해주라고 합니다. 자, 이제 요거를 이제 닫아가지고 위퉁구리를 딱 뿌게. 그러면 여기로 액체가 내려오면서 요거를 이제 흔들어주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넣어주면 됩니다. 넣고 이제 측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 15 정도 나오지 않을까.
3, 2, 1.
와! 547이라고? 아니, 이 정도면 이거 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더럽다고 진짜 소문이 난 이 스마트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올로 살짝 그냥 먼지만 털어준다는 식으로. 자, 뒤쪽도 해. 꼬각! 자, 측정! 자, 과연 꾹TV의 스마트폰의 오염도는 몇일지.
3, 2, 1.
801! 와, 진짜 더럽구나. 이것도 지금 바로 불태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제가 지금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마우스거든요. 이거 뭐야 이거? 딱 봐도 더러운데? 먼지만 살짝 제거해주는 거예요. 이런 때까지 다 벗기는 게 아니고. 자, 요 클릭하는 부분, 자, 셀레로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뭐라고 이게 떨려? 요건 제발. 510 나왔습니다. 510이면은 괜찮하죠. 그 정도는 괜찮아. 어휴. 자, 마지막으로는 제 관자 노래로 아주 괴롭혔던 이 꾹TV의 묠니르를 요 손잡이 부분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묠니르 손잡이 부분.
자, 이 꾹TV의 묠니르는 과연 700이라고! 아니 그냥 세균 바이러스 덩어리를 잡고 내 머리에 과자돌을 괴롭히고 있었구만. 이 꾹TV 물건들은 완전히 세균과 바이러스에 점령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찡긋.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세요? 잠자리 날개 아시죠? 잠자리 날개를 현미경으로다가 그냥 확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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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확대하면 그게 나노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나노 구조 때문에 1억 년 전에 생성된 이제 잠자리 그 화석 있죠? 잠자리 화석 보면은 이제 날개 부분이 완벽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그게 그 나노 구조 때문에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고 그대로 보존이 된 거예요. 그 일반적인 항균 스프레이는 이제 화학적으로다가 그냥 세균들이나 이런 것들을 멸균을 시키거든요. 이 친구는 좀 다릅니다. 짜자잔. 항균 스프레이 SD30days입니다. 세균이 아예 침투를 할 수조차 없도록 방어막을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항균력이 무려 99.999%.
99.9.
그래서 요 친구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이 꾹티비 스타일대로 극한의 아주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SD30days로 세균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자, 한번 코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를 이제 칙칙 뿌려줘요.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요런 극세사 천 있죠? 그냥 요런 식으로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진짜 코팅하듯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여러 겹을 입혀주면 더욱더 효과가 좋대요. 그래서 한 두 겹 정도 더 해줄게요. 항균 코팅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오. 자, 그러면은 나머지 친구들도 코팅을 좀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마우스 얘는 좀 많이 더럽긴 했어. 이렇게 한 다음에 세사로 자,
와, 이거 너무 깨끗해졌는데? 이거는 당근. 자, 그리고 제 뿅 to the 망치.
와, 나는 뿅망치가 이렇게 더러울 줄 몰랐다.
오케이, 뿅망치도 항균 갑옷 완성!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바닥. 와, 여기가 진짜 더럽구나. 이 더러운 데서 먹방하고 여기다 막 흘리고 그거 주워 먹고 막 이런 세균을 먹고 있었어, 세균을. 코팅! 이제부터 제가 극한의 테스트 10일 동안 실질적으로 평소대로 그냥 다 사용을 그대로 해가지고 10일 뒤에 오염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0일 뒤에 보시죠. 제가 오늘 만약에 실패한다면 이 자, 여러분들 10일이 지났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으로는 요 스튜디오 요 촬영 책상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때랑 똑같이 키친타올로 이제 적당히 먼지 정도만 이런 식으로 털어내 주시고요. 자, 요 키트로 가로로 10번 정도, 세로로 10번 정도. 자, 세차게 흔들어 지금. 자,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항균 코팅을 하고 10일이 지난 결과는? 이거 너무 깨끗한데? 아니, 병원이 200에서 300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잠깐만, 나 못 믿겠어. 자, 마우스 해볼게요, 마우스.
자, 적당히 먼지만 살짝 털어주고요.
사실상 이 촬영 책상은 그닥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았기 때문에 뭐 이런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어요. 이거 마우스 많이 사용했거든요. 과연? 어? 이거 진짜! 아니 엄청 깨끗한데? 마우스도 꽤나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자, 그러면 요거 뿅망치.
자, 먼지만 처리를 해주고 싹 해줄게요.
자, 뿅망치는 과연 몇이나 떨어졌지? 와! 아니 코팅 그대로 돼 있어. 잘 돼 있구만. 자, 그러면은 이제 하이라이트 스마트폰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마트폰은 정말 많이 달고 다녔고 있던 거기 때문에 와, 이건 좀 불안해요. 먼지만 적당히 털어주고 이대로 할게요. 파란 대로 그대로 빡빡 문질러주고. 자, 뒷면도. 와, 이거 봐. 너덜너덜해진 거 봐. <laughs> 자, 과연 코팅이 아직 살아있을지? 200이면 완전 깨끗한 거지. 지금 완전히 코팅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야. 아직도 10일이 지난 지금도 아직도 완벽하게 항균 코팅이 살아있네. 자, 이런 항균 스프레이는 요런 분들한테는 필수 스프레이인 것 같아요.
엄마 없지? 비트박스나 연습해야 되겠다. 와, 이 정도면 장기자랑 1등 할 수 있겠지? <laughs>
아우, 종구가 침을 아주 그냥 얼마나 흘려놓은 거야. 이러면은 이거 더러워진다고. 조금 침 좀 덜 튀겨라. 에이, 진짜로.
아, 코간지러.
뭐 이렇게 징그러운 게 코에서 나오지?
에이, 여기다 붙여놔야지. 에이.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이거 코딱지야? 어머, 이게 무슨 코딱지 코에서 뭐 저런 게 나와.
코시국의 세균 때문에 걱정은 되지만 매번 오염되는 주변 물건들을 청결하게 관리하기가 힘드시다고요?
더러워, 더러워. 아유, 진짜 못 살아, 못 살아, 아주 그냥.
그럼 사용해보세요. SD 30 Days.
이렇게 항균 코팅을 해놓으면 너가 아무리 여기서 침을 뱉고 더럽게 써도 아주 그냥 깔끔해질 거야.
SD 30 Days.
<laughs> 오늘도 엄마가 어차피 닦아줄 거니까 조금 더럽혀볼까? 이 더러운 손으로. 오염, 오염.
왜 오늘 엄마가 아무 말 안 하니? 그래 그래, 놀아. 그냥 그렇게 놀아. 괜찮아, 그렇게 놀아.
SD 30 Days는 나노 기술을 활용한 항균 코팅으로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한 달간 여러분들의 주변 물건들을 세균으로부터 지켜드립니다. SD 30 Days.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이게 SD 30days 10일에 걸쳐가지고 항균 코팅을 하고 오염 측정하고 뭐 이렇게 실험을 해봤는데, 사실상 이 제품이 한번 코팅을 싹 해주면은 최소 30일에서 최대 90일까지 항균 효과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뭐 10일 정도는 아주 코웃음 치면서 이제 방어를 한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균을 화학적으로 이제 없애는 게 아니고 물리적으로다가 이제 균을 제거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요즘에 특히나 이제 위생이나 안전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SD 30 days 요 스프레이로다가 이제 항균을 싹 해가지고 우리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스프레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 친구의 구매는 이제 고수네라는 곳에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국TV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